노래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어떤 마을이냐면요. 두꺼비 마을이 있었습니다. 옛날 옛적에 백 마리 두꺼비와 백 채의 집이 있었는데 어, 한 마리가 한 채 집에 살면 되잖아요. 근데 희한하게도 이 두꺼비 마을은 어, 스물일곱 마리가 예, 구십구 채의 집을 나눠서 넉넉하게 살고 있고, 집이 몇 채 남았죠, 이제? 예, 한 채 남았죠. 예, 한 채 집에서 서른세 마리가 아주 비좁게 예, 끼어 살고 있고, 예, 그러면 이제 두꺼비 몇 마리 남았죠? 예, 어려운 산수입니다. <laughs> 예, 사십 마리가 남았죠. 사십 마리는 이미 집이 다 끝났기 때문에 예, 길바닥에서 그냥 자, 잠을 자는 이상한 마을입니다. 예, 그 마을의 이야기를 노래를 한번 불러보려고 하는데, 예, 후렴에 이렇게 할 거예요. 두, 두꺼봐, 두꺼봐, 헌집 줄게 새집 다오. 두꺼봐, 두꺼봐. 아, 요거 같이 해주시면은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한번 해볼까요? 셋, 넷. 두꺼봐, 두꺼봐, 헌집 줄게 새집 다오. 두꺼봐, 두꺼봐. 예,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두꺼비의 그 노래의 가사를 그대로 가져왔습니다. 예, 두꺼비 말 불러보겠습니다. 저 멀리 동쪽 나라에 이상한 두꺼비 마을이 있다네. 백 마리 두꺼비와 백 채의 집이 있지. 근데 별일이지 스물일곱 마리가 구십구 채의 집을 나눠 갖고 있고, 남은 한 채의 집에서 서른세 마리가 살고, 나머지 사십 마리는 집 없어 길바닥에 나 앉아있고, 내가 부르는 이런 노래를 하고 있지. 두꺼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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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헌집 줄게 새집 다오. 두꺼봐, 두꺼봐. 이 동네 두꺼비 할아버지 혼자 서른세 채의 집을 갖고 있지. 집 없는 사십 마리도 길바닥을 갖고 있지. 스물일곱 마리도 두껍두껍, 서른세 마리도 두껍두껍, 나머지 사십 마리도 두껍두껍 시끄럽게 울고 있지. 두꺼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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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헌집 줄게 새집 다오.
두꺼봐, 두꺼봐. 달팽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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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정말 부럽구나. 달팽아, 달팽아, 아, 올챙아, 너를 보면 한숨이 나온다. 올챙아, 올챙아, 너를 보면 한숨만 나온다. 올챙아, 올챙아, 아, 마지막 두꺼봐. 두꺼봐, 두꺼봐, 번지 줄게 내 집 다오. 두꺼봐, 두꺼봐. 감사합니다.